인생에서 후회 없이 멋진 인생을 사는 방법 일곱 가지. 일. 하고 싶은 말을 참지 말고 표현하기. 사랑한다, 미안하다, 고맙다는 말은 남겨두면 늦어요. 이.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것. 무의미한 하루가 쌓이면 무의미한 인생이 돼요. 삼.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것. 사람이 곧 복이고 인생의 가장 큰 재산이에요. 사. 하고 싶은 일은 작게라도 시작하기.
손댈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언제가 아닌 지금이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예요. 오. 자신에게 관대하고 실수도 품어주는 것.
오늘도 난 숨 쉬고 있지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후회는 용서하지 못할 때 생겨요. 육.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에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 만들기. 바람, 나무, 햇살, 자연은 늘 우리 마음을 치유해줘요. 칠.
같은 모습에 바람이 지나네.
마음이 끌리는 삶을 선택하는 것. 세상이 뭐라 해도 내 마음이 끌리는 곳으로 가야 해요. 그게 후회 없는 길이에요.
나는 떠.